미국 전자제품 매장에서 한국산 세탁기와 냉장고는 다른 나라 제품보다 확연히 비쌌습니다. 무거운 관세가 붙으면서 가격이 2배 가까이 뛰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매대 앞에 서 있는 소비자들의 눈빛은 망설임보다 확신에 가까웠습니다. 비싸도 괜찮습니다. 오래 쓰니까. 가격표보다 신뢰가 먼저였습니다. 미국 중서부에 사는 한 부부는 12년째 LG 세탁기를 쓰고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고장 한 번 없었고 소음도 크지 않았습니다. 이웃들은 새로 바꾸지 그래요? 라고 물었지만 부부는 늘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직 멀쩡한데 왜 바꿉니까? 그들의 집에는 한국 제품이 하나 둘 늘어갔습니다. 내구성과 성능에서 오는 만족감은 가격 논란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전제품은 단순히 기능만 보는 시대가 지났습니다. 미국 젊은 세대는 부엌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세련된 디자인을 원했습니다. 그들이 찾은 답은 한국 브랜드였습니다. 매끈한 곡선, 직관적인 조작 패널, 그리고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는 단순한 제품을 넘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했습니다. 이건 그냥 냉장고가 아니라 우리 집의 중심입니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삼성과 LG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기술력으로 소비자를 설득했습니다. 세탁기의 세심한 세탁 코스, 냉장고의 신선 보관 기능, TV의 선명한 화질은 다른 브랜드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매장 시연만 보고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싸긴 하지만 이 정도라면 납득할 만합니다. 성능은 가장 강력한 광고였습니다. 소비자는 한 번의 실망보다 한 번의 감동을 오래 기억했습니다. 한국 제품을 경험한 미국인들은 친구와 가족에게 그 만족을 공유했습니다. 우리 집 세탁기 10년째입니다. 라는 말은 입소문을 타고 퍼졌습니다. 결국 높은 가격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프리미엄 경험이라는 인식으로 바뀌면서 한국 제품은 다른 선택지를 밀어냈습니다. 그러나 시장의 흐름은 정치의 영역을 건드렸습니다. 한국 제품이 점유율을 넓혀가자 미국 정부는 자국 제조업 보호를 위해 새로운 규제와 정책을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정부의 정책적 압박이 강해질수록 소비자들은 오히려 왜 좋은 제품을 막으려 합니까? 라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시장은 이미 가격을 넘어 가치로 이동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 제품을 선택하는 소비자들에게 삼성과 LG는 단순한 브랜드 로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믿을 수 있는 선택이라는 상징이었습니다.
가격 경쟁이 아닌 품질 경쟁에서 이긴 결과였습니다. 결국 소비자들은 한국 제품을 통해 단순히 가전을 산 것이 아니라 생활 속 안정감을 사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야기는 단순했습니다. 관세로 인해 가격은 2배가 되었지만 한국 제품의 가치도 그만큼 커졌습니다. 소비자들은 가격표 대신 품질, 내구성, 디자인, 성능이라는 진짜 기준을 보고 있었습니다. 미국 가정의 거실과 부엌 한가운데 한국 제품은 그렇게 자리 잡았습니다. 비싸지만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라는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격을 넘어선 가치였습니다.